속리산 세조길. 소화 박정열. 세조길은 오밀조밀 숲으로 이어진다. 야자 매트 길이 폭신하다. 법주사 일주문 매표소를 지나면 물소리 정다운 천들길이다. 나무 그늘 밑을 지나는 호젓한 숲은 시원한 냉기를 뿜어낸다. 여름도 더운 줄을 모른다. 군데군데 찻길로 끊긴 길이 다소 볼썽사납기는 하다. 독경소리 들리는 길거리 공연장에서 잠시 걸음을 멈췄다. 벽암대사비를 둘러보았다. 나라를 사랑하던 어병장은 비각에서 편히 쉬고 있는지. 찻길을 피해 야자 매트를 밟으며 숲속을 걷는다. 짙은 피더가 상쾌한 기분을 만든다. 작은 다리를 건넜다. 등나무 군락지에 등나무는 아카시아를 붙잡고 언제 끝날지 모를 씨름판을 벌이고 있다. 굳이 누가 우세하다 말할 필요는 없다. 그들은 누구를 제압하려는 기색이 아예 보이지 않는다. 서로 엉켜 즐기는 듯하다. 서로 햇볕을 많이 받으려고 경쟁을 하지만 악다구니 짓은 하지 않는다. 더불어 사는 화평을 즐기고 있다. 길을 따라 올랐다. 바위 옆에 구부러진 덱을 따라 돌았다. 물이 찰랑거리는 저수지가 눈에 들어온다. 커다란 바위가 지게막대 같은 지지대에 몸을 기대어 섰다. 어떤 이가 이 기발한 생각으로 탐방객을 실팍하게 웃을 시간을 선사하고 있을까? 신선 열 명이 둘러앉아 바둑을 놓아도 좋을 만치 바위 밑이 넓다. 바위는 널따란 멍석을 펼치고 신선을 기다린다. 비목을 만났다. 이 비목을 만나기 전까지 비목은 죽고 썩어 뼈만 남은 나무로 알았다. 내 생각은 가곡 비목에서 연유하였나 보다. 쉴 겸 앉을 곳이 바로 쉬어가는 곳이다. 다리가 쉬어가자고 한다. 시멘트로 만든 장의자에 공동이를 붙였다. 법주사 일주문에서 세조 길을 따라 한 시간 동안 걸었을까.
호숫가 나무 밑에 앉았다. 풍치도 참 그럴듯하다. 안내판은 비목나무를 설명하고 있다. 녹나무과에 속하는 낙엽 활엽 교목으로 사, 오월 연노란 꽃이 핍니다. 열매는 동그랗고 윤기나는 붉은색으로 익습니다. 가을철 노란 꽃 단풍잎에서 향긋한 냄새가 납니다. 붉은 열매가 눈길을 잡아끄는 비누, 비목나무 아래 걸음을 멈추고 잠시 쉬었다 가세요 라고 적혔다. 몇 발자국 걸음을 옮겼다. 호숫가로 대걸 이어내어 조망권을 확보해놨다. 안내판은 거북바위가 있는 수정봉을 설명한다. 속리산 수정봉 거북바위는 당나라 태종 세손물에 거북 형상을 한 그림자로 나타났습니다. 이상히 여긴 태종은 술사를 불러 물었습니다. 술사는 동쪽 나라에 있는 커다란 거북 형상이 당나라의 모든 재물을 그 나라로 흘러가게 하고 있으니 찾아서 없애야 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속리산 수정봉에 있던 거북바위를 찾아내 목을 잘랐습니다. 등에 십청 석탑을 쌓아 거북의 정기를 눌렸다고 합니다. 훗날 사람들이 탑을 없애고 잘려나간 목을 다시 이어 붙여 현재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속국의 서러움이 아직도 껄쩍지근하게 배어나온다. 참 웃지 못할 야사다. 금방 속에서 불편이 느껴진다. 고리질 치며 걸었다. 일행 중 한 사람은 이 길은 군데군데 도로에 끊겨 숲길의 매력을 잃었어요. 무주 구천동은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천을 따라 물소리를 들으며 걸을 수 있거든요. 이것은 왜 차량이 드나들게 하는지 알 수 없어요. 하며 볼멘 소리를 한다. 숲은 숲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 마을은 이미 사람 중심이 된 지 오래다. 승용차로 숲길을 다니려면 사람이나 짐승이 놀라지 않게 천천히 다녀야 옳다. 사람 걸음걸이에 맞춰 다녀야 옳다. 차를 타면 보행인이나 짐승을 살펴야 한다. 숲에서는 숲의 질서를 지켜야 맞다.
찻길을 따라 오르다 보았다. 손목만한 굵기의 나무 토막을 집채만한 큰 바위 밑에 빽빽히 기대어 놓았다. 공간에 있는 저 끝까지 빙 둘러 세웠다. 감흥은 처음 본 때와는 어림도 없다. 이 큰 바위가 더는 도로로 나오지 말라는 당부 같긴 하다. 바위라도 명령은 듣지 않을 기세인지라 타협이랄까, 아니면 배려일 수도 있겠다. 지금은 어린이도 존중하는 시대이다. 아스팔트 길을 가쁘게 올랐다. 얼마나 올랐을까? 도랑숲에 가마 초막만한 바위가 혼자 서 있다. 그 위에 가녀린 소나무 하나가 터를 잡고 살아보겠다고 뿌리를 내렸다. 운명이 정해준 자리라 해도 살아가기가 그리 녹록지 않아 보인다. 어린 소나무는 주어진 환경에서 주눅 들지 않고 꿋꿋이 푸른 잎을 피웠다. 이 소나무는 마치 삶은 용기다 하고 소리치는 듯하다. 찻길 옆으로 덱이 이어졌다. 세조 길이 어느새 물을 건너와 합류하였다. 목욕소라는 안내판은 마마의 피부병은 곧 낫게 될 것이니 너무 고심하지 마십시오. 약사여래의 명을 받은 월광태자가 복천암에 머물던 조선 칠 대 임금인 세조에게 나타나 이 말을 하고 홀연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피부병을 심하게 앓던 세조는 월광태자의 조언을 듣고 이곳에서 목욕한 뒤로 온몸에 종기가 깨끗이 나았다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발목을 적실 만한 웅덩이를 이렇게 안내하고 있다. 곁에 있는 또 다른 안내판은 세 갈래의 물줄기, 산파수에는 산자 분수령, 산은 물을 넘지 못하고 물은 산을 건너지 않는다. 백두산 산지의 능선을 경계로 물길을 나누고 있는 우리 전통 산수관에는 속리산 천왕봉은 새 물줄기가 시작되는 경계입니다. 속리산 천왕봉에 내린 빗줄기는 동쪽으로 흘러 낙동강, 남쪽으로 금강, 서쪽으로 흐른 물은 한강을 이룬다고 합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 아하, 속리산을 그래서 명산이라 하는구나.
오늘 목적지는 세심정을 끝으로 거쳐야겠다. 물소리가 우렁차다. 물가로 내려가고 싶어 문장대 가는 길로 들어섰다. 참나무 모양을 한 시멘트 구조물을 밟고 도랑을 건넜다. 이 다리 건너에 방화학으로 된 물 웅덩이가 있다. 흐르는 물을 따라 물길을 옮기니 똑같은 웅덩이가 하나 더 있다. 물은 플라스틱 파이프에서 쉼없이 졸졸 방화학을 채우려 흘러나온다. 세심정 유래 라는 안내판은 이 절구가 실제로 사용되었던 시기는 십삼, 사세기로 추정된다. 이곳 지형을 이용한 물레방아로 곡식을 빻아 밥, 떡, 곡주를 만들었다. 이 절구가 만들어진 그때 속리산에는 약 사백여 개 작은 암자와 많은 토굴이 있었다. 속리산 비범한 기운을 받아 공부하길 원하는 많은 고승과 도인, 학자가 찾아들었다. 그들은 이곳 세심정에서 제공하는 음식을 먹었다. 손님 중에는 아주 특별한 신분도 있었다. 나라의 중대사를 논하기도 하였다. 이곳 곡식은 국가에서 제공했다고 전한다. 마음을 씻는다고 하면 마음 닦는 일이다. 마음을 맑히는 일이다. 세심정을 지나 문장대로 가는 길은 가파른 등산로로 이어진다. 문장대에 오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다. 마음은 몸의 신호를 대수로 여기지 않는다. 쇠퇴하는 몸도 마음은 청춘이다. 욕심을 내면 무리가 따른다. 과유불급. 세조길은 멀다. 문장대에 올라서야 그때 다 걸었다고 비로소 말할 수 있다.